광화문, 강남과 함께 삼 대 업무지구로 불리는 곳, 국내 정치, 금융의 중심지역. 이번 영상에서는 한국의 맨하탄으로 불리는 여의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한강 중간에 고립된 보잘것없는 모래섬이었던 여의도가 어떻게 해서 현재와 같은 금싸라기 땅으로 변했는지 개발사에 대해 간략히 알아본 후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여의도 아파트 재건축 현안에 대해 본격적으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한말까지 가축이나 기르던 보잘것없는 땅이었던 여의도는 일제강점기였던 천구백십육 년에 간이비행장을 건설하면서 본격적으로 개발을 시작한 후 비행장의 역할을 맡았는데, 장마철 한강 범람 등의 이유로 활주로의 역할에 제한이 생기면서 천구백칠십일 년 공군기지가 당시의 경기도 광주군으로 이전하게 됨에 따라 완전히 폐쇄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현재 여의도의 근간이 되는 개발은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한국전쟁 후 서울 인구가 폭증하면서 심각한 주거 문제가 발생함에 따라 당시 서울시장이던 김현옥 시장은 주택 문제를 해결하는 동시에 신시가지 개발을 목적으로 여의도 개발 계획을 세웠습니다. 여의도에 세워진 최초의 아파트는 천구백칠십일 년에 준공된 시범 아파트였습니다. 그런데 비슷한 시기 와우 아파트 붕괴 사고로 인해 대중 사이에 아파트 안전에 대한 불신이 있어 처음에는 아무도 입주하려고 하지 않아 반강제적으로 공무원들이 입주에 동원되기도 하였습니다. 하지만 이후 잘 나가던 민간 시공사들이 여의도에 진출하여 당시로서는 획기적이었던 엘리베이터가 있는 중앙난간식 고층 아파트를 건설하고 여의도를 특별학군으로 분류하는 조치를 단행하여 소득이 높은 고학력층들이 많이 이주하게 됐죠. 한편 천구백칠십오 년 여의도 동쪽의 국회 이사당 준공을 시작으로 칠십육 년 케이비에스 신사옥, 팔십 년대 티비씨, 엠비씨 사옥, 구십 년대 에스비에스 사옥이 준공되면서 미디어 산업의 태동이 시작됐고, 같은 시기 한국증권거래소 준공 후 서울 각지에 흩어져 있던 많은 증권업체와 금융기관이 여의도로 이전함에 따라 금융중심지로 각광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반면 서울 지하철 이 호선이 여의도에는 정차하지 않아 대중교통 면에서 아쉬운 점이 있었는데, 천구백구십오 년 수도권 전철 오 호선이 들어와 본격적으로 도심과 연결이 되었고, 이후 이천구 년 서울 지하철 구 호선 개통으로 김포공항, 강남과도 연결이 되며 현재와 같은 여의도의 모습으로 탈바꿈하게 됩니다. 앞서 말씀드린 천구백칠십일 년에 준공된 여의도 시범아파트가 아직까지도 그 자리에 변함없이 서있는 모습을 보면 언제 무너져도 이상할 것이 없다는 생각이 들 만큼 외관상 노후도가 심각합니다. 사람 나이로 쉰 살이 돼가는 것이니 어지간한 분들보다 나이가 많다고 볼 수 있죠. 여의도에는 시범아파트와 비슷한 시기에 준공된 여러 아파트 단지들이 아직까지도 재건축이 되지 않고 당시의 모습에서 노후된 상태로 그 자리에 그대로 있습니다. 누구나 여의도에서 살고 싶어 할 만큼 인기가 좋은 지역인데 왜 재건축이 되지 않았을까요?
이천구 년 당시 오세훈 서울시장은 한강 르네상스 계획에 여의도 통합개발을 포함시키면서 일부 아파트 단지를 종상향하고 고층 주상복합을 건설하기로 하였으나 이 과정에서 높은 수준의 기부 체납을 요구하면서 주민들의 반대에 부딪혔습니다.
서울의 도시계획은 한강 중심의 계획으로 성장을 사람들이 투쟁, 할 수 있는
게다가 오세훈 서울시장 재임 당시는 글로벌 경제 위기에 따른 국내 부동산 경기 침체로 언론에서는 대출을 잔뜩 받은 집주인들을 하우스 푸어라고 지칭하며 집값 폭락에 대한 공포가 시장에 만연하던 시절이었습니다. 또한 후임 박원순 서울시장은 전임 시장의 한강 르네상스 계획을 전면 부정하며 새로운 한강변 관리 정책을 마련했고 결국 주민 반발, 부동산 경기 침체, 시장 교체에 따른 정책 변화 등의 이유로 여의도 아파트 재건축은 수면 아래로 가라앉게 되었죠. 이후 이천 년대 후반부터 시작된 서울 부동산 경기 침체는 이천십육 년쯤까지 지속이 되면서 이 기간 동안 여의도 아파트 재건축에 대해 이렇다 할 이야기는 나오지 않다가 이천십팔 년 박원순 서울시장이 여의도 마스터 플랜 계획을 언급하면서 다시 한번 뜨거운 이슈가 되었습니다. 이천십육 년부터 시작된 서울 아파트 가격 급등으로 주택 문제 해결에 대해 고심하던 중 싱가포르의 주택정책에 감명을 받은 박원순 시장은 주택 문제 해결안에 대해 인터뷰하다가 여의도 마스터 플랜 계획도 언급하게 되었죠. 이 발언은 예상외로 여의도를 포함한 서울 주택가격 급등의 촉진제 역할을 하였고 결국 정부 압박에 따라 서울시에서는 부동산 가격 상승이 안정될 때까지 무기한으로 마스터 플랜을 보류하게 되었고 현재까지도 여의도 내 아파트 단지별로 재건축 추진에 대한 움직임이 있긴 하지만 특별한 이슈가 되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일 년 예정된 서울시장 선거에 앞서 후보군들 사이에 주택 공급 물량 해소를 위해 내놓은 공약들에 재건축 활성화 방안도 담겨 있어 앞으로 시장이 어떻게 돌아갈지 흥미롭게 지켜보면 좋을 것 같네요. 여의도는 고소득 금융업이 밀집한 업무지구로 섬 특성상 한정된 토지로 인해 일자리 수 대비 주택수가 모자랄 뿐만 아니라 한정된 주택마저 노후화로 인해 고소득 직장인들을 충분히 만족시켜주지 못해 마포, 신길 뉴타운 등 주변 신축에 그 수요를 뺏기고 있는 중입니다. 그런데 여의도 재건축 문제가 해결되어 양질의 주택이 공급되면 여의도의 주거를 마련하기 위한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되어 다시 한번 예전의 명성을 회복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이 되는데요. 시간의 문제이지 어떻게든 개발이 될 수밖에 없는 여의도 재건축 시장에 많은 관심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이번 영상을 마무리 짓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